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은 볼 수 있는가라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구절도 있고 볼 수 없다는 구절도 있어서 혼란스러울 수 있는데요. 그 내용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다고 말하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들만 보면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성경에는 하나님을 보았다는 구절들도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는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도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얼굴을 맞대고 말씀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는 마노아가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므로 죽게 되었다고 말하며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는 이사야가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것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상반된 구절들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첫째, 성경에서 하나님을 보았다는 사건들은 실제로는 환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사야와 다니엘이 하나님을 보았다고 할 때 이는 환상 속에서 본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환상을 통해 그들에게 나타나셨다는 것이죠. 환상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사용하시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 환상들은 신비롭고 강렬한 경험이지만 실제로 육안으로 하나님을 본 것은 아닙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드러내실 때 천사나 영광의 구름을 통해 나타나셨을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에게 나타나셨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실 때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그의 영광을 통해 나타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의 존재를 나타내셨지만 그 본질적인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셋째, 하나님을 보았다는 표현은 하나님과의 가까운 관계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보았다고 말한 것은 하나님과 매우 가까운 관계를 가졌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육안으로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깊은 교제를 나눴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고 대화했다는 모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나타내는 상징적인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구체적인 예를 찾아보도록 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에서 모세는 하나님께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요청에 대해 내가 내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으로 지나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며 모세를 바위 틈에 두고 손으로 덮으셨다가 지나가신 후에야 손을 거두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등을 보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등은 하나님을 직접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지나간 자취를 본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사야 육 장에서는 이사야가 하나님을 보좌에 앉으신 모습으로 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사야가 본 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채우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는 실제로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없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을 보았다는 구절들은 하나님이 환상이나 영광을 통해 나타나신 것이거나 하나님과의 가까운 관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직접 보는 것은 우리의 죄로 인해 불가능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만을 볼 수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을 직접 보게 되는 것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해 더 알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